안녕하세요. 은퇴 후 50년 곽성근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 자, 여러분과 제가 모든 일, 우리가 닥친 일들은 상당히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잘하지 못하는 것이, 특히 제가 잘하지 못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얘기했는데 그 부분은 사과. 사과는 뭘까? 먹는 사과가 아니라 일단 내가 상대방에게 무언가 잘못을 했을 때, 그리고 나의 행동으로 상대방이 피해를 입었을 때, 나의 행동으로 상대방이 기분이 나빠졌을 때, 상대와 나의 어떤 관계 속에서 나는 득이 되고 남은 손해를 본다. 그럴 경우에 저희는 사과란 얘기를 합니다. 사과는 진심으로 사과란 부분은 내가 너의 마음을 아프게 해서 미안해 란 그런 부분이 진정으로 사과인데, 이런 사과를 할 때마다 내가 낮아지는 것 같고 내가 부족한 것 같고 내가 패자 같고 그런 게 사회에서 얘기하는 안 좋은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과 제가 항상 느낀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른스러워지기 위해서는 그냥 나이가 든다 그래서 젊음에서 그 나이 장년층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나이가 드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 조금씩 변화된 모습에 의해서 어른이 되는 겁니다. 그냥 나이를 먹는다, 그냥 세월이 흘러가면서 나이 먹는다 라는 부분, 특히 어느 곳에서든지 나이 얘기, 나는 너보다 나이가 많아 얘기하신 분들은 진정으로 어른이 되진 못한 모습입니다. 진정으로 사과는 진심 어린 사과, 너의 마음을 아프게 해서 나도 마음이 아파 란 부분에 있을 때 진정으로 그것이 성숙한 인간이고, 그리고 내가 그 사람을 보살펴주고 내 사과를 그 상대방이 받아줄 수 있는 부분의 사과란 부분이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는 잠을 자면서 꿈속에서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꿈에서 가장 나오기 힘든 게 군대입니다. 그런데 어저께 저녁에는 군대에서 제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나왔냐? 어렵게 어렵게 나왔는데 그 과정이 제가 꿈속이지만 죽을 힘을 다해서 내 몸을 바쳐서라도 나는 이곳을 나가야 돼. 나는 지금 현재 상황을 탈출해야 돼. 라는 부분, 절실함이 있었습니다. 절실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 꿈속에서 그 회귀버스란 버스를 타고 나오는 꿈을 꿨는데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어느 곳에 있던지, 제가 어떤 선택을 하든지 그 선택은 오롯이 나의 몫이다. 그리고 단지 결과는 똑같은데 과정만 틀릴 뿐입니다. 내가 1, 2, 3, 4번 뽑기 중에 1번을 뽑았다. 4번을 뽑았다.
1번은 처음에 너무 일이 잘 되고 너무 행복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4번은 처음에 너무 힘듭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들이 끝까지 엔딩, 결말에까지 가지는 않습니다. 언젠가 바뀌게끔 돼 있습니다. 그게 인간의 모습이고 사람의 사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생각해야 될 것은 항상 우리가 지금 현재 행복하다 그래서 끝까지 가지 않는다. 어렵다 그래서 끝까지 어렵지 않는다 라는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남들과 나를 동일시 생각하고, 그리고 내가 상대방에게 미안함을 줬으면은 빠른 시간 내에 진심 어린 사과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금요일입니다. 또 한 주의 마감이기 때문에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열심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